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입니다. 오늘은 강원에너지가 장 초반에 들어가 볼만 했습니다. 장 초반 고가를 돌파할 때 한 오 퍼센트가량 기회를 줬습니다. 길게는 한 십이 퍼센트. 내일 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 뉴로메카입니다. 삼만 사천오백 원부터 삼만 삼천 원입니다. 지아이텍입니다. 사천칠백 원부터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케이씨에스입니다. 팔천 원부터 칠천칠백 원입니다. 윈텍입니다. 오천 원부터 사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케이씨입니다. 이천구백오십 원부터 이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유진로봇입니다. 팔천 원부터 칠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이수페타시스입니다. 구천오백오십 원부터 구천삼백 원입니다. 동국산업입니다. 오천팔백오십 원부터 오천오백육십 원입니다. 플라즈맵입니다. 팔천칠백오십 원부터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엠케이전자입니다. 만 칠천 원부터 만 육천 원입니다. 이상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